자, 오늘 대한체육회에서 운동 가구 싶다. 어, 집에서 그 가구를 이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몇 가지 찍으러 왔습니다. 일주어터님, 주연님과 그 배우 수완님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할 거예요. 저분들 지금 텐션이 엄청나요. 지금 막 하고 있는데 저만 지금 텐션이 지금 아직 덜 올라왔네요. 그래서 재밌게 잘 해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주연님
아니 선생님!
잘 지내죠? 일주어터님과 수아님이 운동 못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한체육회 운동 가구 식단 촬영 잘 우리 배우 수아님과 함께 마무리 잘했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일 대일 피티 받은 느낌이라 어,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요. 또 운동 가서 열심히 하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우리 일주어터 주연님과도 함께 어, 굉장히 예, 너무 조, 재미있으신 분, 그러니까 유쾌하신 분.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저한테 노잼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근데 그땐 그랬어요. 아, 그때 진짜 재미없었는데 이게 전반적인 예, 이런 촬영의 흐름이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설기관 선수님이 제가 예전부터 느꼈지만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왜 이렇게 팬이 많으신지 알겠어요.
아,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저도 그 일주어터 채널에 한번 초대해 주십시오.
아, 일주일간 피티 받기 이런 거.
어, 그럼, 어, 진짜?
아, 진짜?
어?
어, 근데 너무 너무 고퀄이셔서 무슨, 무슨 말씀인지 알죠? 저는 좀 뭔가 되게 개그적으로 풀어내가지고.
아, 저 별로 고퀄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너무 막 제가 또 삼십만 기념으로 이제 삼십 일, 네, 곧 삼십만이에요.
네. 아, 벌써요? 아, 진짜?
한 삼천만 남았나?
저희 처음 만났을 때 십사만 구독자였는데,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죠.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니까요. 신기하죠.
와, 대단하십니다.
곧 그때 기념으로 또 만나가지고.
네, 설기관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아, <laughs> 제가요? 설기관 채널 어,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네.
<laughs> 귀여운 척 해야 되거든요. 윙크 한번 날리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이 끝나고 스포인으로 왔어요. 근데 제가 오늘, 오늘 이 주간 휴식을 어, 끝내고 이 점 오 단계가 끝났죠. 그래서 오늘 드디어 체육관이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오후 여섯 시가 채 되지 않은 시간에 또 많은 분들께서 예, 운동을 하러 와주셨어요. 뭐 물론 마스크 착용을 확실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부스터 타먹고 오늘은 가슴이랑 등 운동을 하는 날인데 어, 가슴 운동은 이제 스킵해야겠네요. 제가 오전에 어, 촬영이 있어서 운동 못했지, 못했기 때문에 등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주어터님과 수아님과 함께 즐거운 영상 촬영했어요. 전문 개그맨은 유쾌함이 달라요. 텐션 자체가 달라. 화장하고 이렇게 뭐 메이크업하고 나서 바로 <laughs> 하면서 텐션이 <laughs> 와, 깜짝 놀랐어요. 좀 한 가지 또 배웠습니다 오늘. 카르니틴과 Pre-workout. 옷을 갈아입고 나서 바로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 갈아입으러 짠! <laughs> 자, 환복했습니다. 예, 가볍게 환복 완료했고 어, 바로 한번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back lat pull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활기가 넘치네. 좋아, 가자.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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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랜만에 헬스장 오픈해가지고 엄청 활기가 넘칩니다. 오랜만에 운동하시는 분들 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조심해서 하세요. 네. 네 번째 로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거 떨어질까봐 계속 이거 마이크 마신 거. 어. 숄더 패킹을 만들어 놓고, 자, 그대로 허리 숙여서 각도 맞춘 다음 다시 패킹, 패킹.
하, 지금 다섯 번째 종목으로 이제 어, front lat pulldown을 하다가 머신 갑자기 rack 자리가 나서 오늘 처음으로 rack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세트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냈다 버리고 rack으로 달려왔습니다. 마지막 수축이 잘 안 된다 생각되시면 내려가기 전에 어, 패킹을 잡아놓고 허리 자세 만들어주고 다시 이제, 이제 허리 자세가 만들어지면서 팔이 늘어나죠. 이때 패킹이 좀 풀리게 되는데 어느 정도 잡아놓고 어, 팔을 핀 상태 유지하시고, 자, 팔을 당기면서 다시 패킹 자세 가져가시면 조금 등에 수축감을 가져가기 느낌 잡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패킹 상태에서 내려가 있으니까 어, 이완이 최대한 다 이루어지지 않겠죠. 자, 오늘 데드리프트로 마무리 할게요. 자, 두 번째 세트고요. 오늘 맥시멈 백 킬로그램까지만 하겠습니다. 현재는 팔십 킬로그램. 다섯. 자극 위주의 데드리프트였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상철이하고 같이 등 운동을 해봤습니다. 어, 예전에는 고중량 위주 운동만 같이 했었는데 오늘 제가 시합 준비를 하는 바람에 어, 조금 이제 저중량, 중종, 어, 중강도로 고반복을 했어요. 아주 잘했고요. 이제 씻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하루 종일 도와준 상철이 너무 고마워. 상철이가 건대 쪽 사는데 제가 성수동에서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어, 시간 되면 좀 와달라고. 그래도 옆에 한 명 있으면 든든하잖아요. <laughs> 뭐라도 이제 의지가 되니까 서로 좀 오늘 하루 의지했습니다. 고맙다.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어, 식사를 하, 하러 왔고요. 어, 뭐 먹냐면 어, 이래요. 제가 이제 새롭게 어, 먹게 된 인생닭. 아주 제 인생의 최고의 닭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진짜 저염인데 다이어트 할 때 딱 좋은 것 같고, 어, 상철이는 비시즌이니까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미트리 닭가슴살 이렇게 한번 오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닭 그리고 이 미트리 스팀 닭가슴살, 미트리와 인생닭 더 베네푸드 진짜 추천드립니다. 뭐가 됐든 맛있게 드세요. 네,
둘 다 진짜 제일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엄청 진짜 완전 믿고 추천. 닭가슴살 볶음밥도 지금 맛있다고 난리 났어요.
아, 이거 진짜 이거 한 두세 개는 한 끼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드시면 다이어트 안 돼요. 오이랑 같이 채소류 챙겨 드시고 닭가슴살 챙기는 하루 되십시오. 설빨!